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는 19년이라는 정말 긴 기다림 끝에 한국 시리즈 무대에 오른 한화 이글스, 네, 그 감격적인 순간에 좀 찬물을 끼얹은 듯한 한 결정에 대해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2025년 10월 30일이었죠. 가을 야구의 열기가 정말 최고조에 달했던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열린 LG 트윈스와의 한국 시리즈 4차전이 그 무대였습니다. 8회까지 한화가 4-1로 앞서면서 정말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 승리가 눈앞에 아른거리는 듯 했어요. 하지만 야구는 9회부터라고 했던가요? 9회 초에 정말 믿을 수 없는 대거 6실점을 하면서 4-7로 너무나 뼈아픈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팬들의 그 환호가 순식간에 탄식으로 바뀐 바로 그 순간, 논란의 중심에는 역시 김경문 감독의 투수 기용 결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좀 뚜렷한 부진을 보였던 젊은 투수죠. 김서현 선수. 이 선수를 3점 차 리드라는 그야말로 경기의 승패를 가를 수 있는 9회 초 결정적인 상황에 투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논의는 바로 이 지점에서 출발합니다. 김경문 감독의 김서현 기용. 이것은 팀의 미래 자원을 키우기 위한 뭐랄까 불가피한 성장통이었을까요? 아니면 시리즈 전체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버린 돌이킬 수 없는 패착이었을까요?
저는 당시 김서현 선수의 컨디션 그리고 데이터 또 한국 시리즈라는 그 무대의 무게감을 고려했을 때 이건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아주 위험천만한 결정이었다. 그리고 이것이 곧 패배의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반면에 저는 비록 결과는 참담했습니다만 김경문 감독의 그 결정 속에는 당장의 승패를 넘어선 어떤 장기적인 비전, 예를 들어서 핵심 유망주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라던가 아니면 팀의 미래 동력 확보 같은 좀 다른 차원의 고려가 있었을 가능성, 여기에 좀 무게를 두고자 합니다. 그 선택의 이면에 숨겨진 어떤 복잡한 맥락을 좀 더 면밀히 들여다봐야 한다, 이런 생각입니다. 먼저 제 입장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4차전 패배, 특히 9회 초의 그 대량 실점은 변명의 여지가 없는 정말 아쉬운 결과죠. 하지만 우리는 김경문 감독이 이미 플레이오프 기간부터 김서현 선수를 향해서 반드시 살려내야 하는 투수라고 공언했던 점을 좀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단순히 한 명의 투수가 아니라 문동주 한 명으로는 한국 시리즈를 감당할 수 없다는 그 현실적인 진단과 함께 김서현이 팀 불펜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자원임을 분명히 했거든요.
이건 단순히 눈앞의 승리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젊은 핵심 선수의 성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감독의 철학, 혹은 김서현이라는 선수가 가진 그 잠재력에 대한 깊은 믿음이 반영된 발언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최근 성적이 좋지 않았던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감독은 그 부진이 일시적인 것이고 오히려 한국 시리즈와 같은 이런 큰 무대에서의 경험이 성장의 결정적인 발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김서현 선수는 바로 전날 3차전에서 승리 투수가 되었어요.
네, 승리 투수는 됐죠. 근데
물론 이제 8회 폭투로 주자를 불러들이는 등 과정상 불안함은 분명히 노출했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9회 아웃카운트 3개를 잡아내면서 이닝을 무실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감독은 바로 이 마지막 모습, 그러니까 위기를 극복하고 승리를 지켜낸 그 경험에서 어떤 긍정적인 시그널, 반등의 가능성을 보았을 수도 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4차전의 선택은 최악의 실패로 기록됐지만 저는 이것을 단순한 실책으로 치부하기보다는 미래를 위한 투자 혹은 좀 계산된 위험 감수, 이런 측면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어쩌면 감독은 이 압박감을 이겨내면 김서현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다는 어떤 교육적인 의도까지 담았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글쎄요, 저는 그 관점에 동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김서현 선수의 4차전 등판 직전 상황을 정말 냉정하고 객관적인 데이터로 다시 한번 복기해봐야 합니다. 그의 상태는 불안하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할 정도로 사실 심각했습니다. 불과 몇 주 전인 10월 1일 SSG 랜더스전, 그때 아웃카운트 단 2개 잡는 동안 무려 4점을 내주면서 패전 투수가 됐어요. 플레이오프 1차전에서도 전혀 믿음을 주지 못하고 0.1이닝 만에 마운드를 내려왔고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장면은 역시 플레이오프 4차전이죠. 팀이 리드를 하던 상황에서 등판해서 김영우 선수에게 그 뼈아픈 동점 3런 홈런을 허용하면서 팀을 패배 직전까지 몰고 갔던 기억. 이게 바로 한국 시리즈 4차전 9회 초 마운드에 오르기 직전까지 김서현 선수가 보여준 객관적인 기록이고 모습입니다. 3차전 승리 투수가 되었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해석하시려고 하지만 그 내용마저도 사실 불안감의 연속이었거든요. 8회에는 어이없는 폭투로 실점의 빌미를 자초했고 9회 무실점 과정에서도 볼넷이랑 안타로 주자 2명을 내보내면서 여전히 제구가 잡히지 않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죠. 그런데 어떻게 한국 시리즈 4차전, 그것도 8회 말에 문동주가 내려가고 4대1로 리드를 잡으면서 완벽하게 승리를 굳힌 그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 승리가 정말 코앞에 다가온 그 순간에 가장 믿을 수 없는 투수를 그것도 3점차 세이브 상황에 올릴 수가 있냐는 겁니다.
팀 불펜에는 지난해 팀의 뒷문을 든든히 책임졌던 마무리 투수 주현상, 이 선수를 필두로 해서 포스트 시즌 같은 큰 경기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투수들이 엄연히 존재했습니다. 자료에도 수많은 경험 있는 베테랑이 있었다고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점은 인정합니다.
그런데도 김경문 감독은 마치 다른 선택지는 없다는 듯이 김서현을 고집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명백하게 드러난 위험 신호와 데이터를 완전히 무시한 채 감독 개인의 어떤 믿음이나 희망적 사고에 기댄 매우 비합리적이고 위험천만한 결정이었다고 강하게 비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야구가 아니라 거의 도박의 야구에 가까웠다고 봅니다. 첫 번째 핵심 쟁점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위험 관리, 그러니까 리스크 매니지먼트의 실패냐, 아니면 감독의 불가피한 믿음의 발현이냐. 저는 명백히 전자라고 봅니다. 앞서 제가 언급했던 김서현 선수의 최근 등판 기록들, 10월 1일 0.2이닝 4실점, 패전, 플레이오프 1차전 0.1이닝 부진, 플레이오프 4차전 동점 3런 허용. 이 숫자들은 단순한 부진이 아니라 현재 이 투수에게 중요한 순간을 맡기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려주는 명백한 경고 신호였습니다. 그런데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팀의 지상 과제가 걸린 경기, 그것도 시리즈의 향방을 가를 수 있는 4차전 9회 초 3점 리드 상황에서 이러한 위험 신호를 무시하고 가장 불안한 카드를 꺼내든다. 이걸 어떻게 합리적인 위험 관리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감독의 믿음이라는 그 주관적인 요소가 이렇게 명백한 객관적 데이터와 팀 전체의 운명이 걸린 위험 평가를 완전히 무시해도 되는 것인지 저는 정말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이건 단순히 한 경기의 패배를 넘어서 팀 전체의 사기, 그리고 시리즈 전체의 모멘텀에 치명타를 안길 수 있는 그런 결정이었습니다.
물론 데이터가 보여주는 위험 신호는 분명했습니다. 그 점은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감독의 역할이라는 것이 단순히 과거의 데이터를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것을 넘어설 때도 있거든요. 때로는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선수의 잠재력을 보고 미래를 위한 과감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특히 김경문 감독이 직접 살려야 한다고 지목하면서 팀의 미래로 점찍은 젊은 선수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감독은 김서현의 부진이 어떤 정신적인 문제 혹은 기술적인 문제의 일시적인 발현이고 오히려 한국 시리즈라는 이 극한의 압박감을 극복하는 경험을 통해서 이걸 떨쳐내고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만약 그 상황에서 김서현을 또다시 외면하고 벤치에만 계속 앉혀두었다면 그게 과연 그의 장기적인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만을 주었을까요? 오히려 아, 감독님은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믿지 못하는구나. 이런 생각에 더 깊은 슬럼프에 빠졌을 수도 있습니다.
한국 시리즈의 중압감은 베테랑 투수에게도 버거운 겁니다. 김 감독은 이 경험이 비록 당장은 좀 쓰디쓴 약이 될지언정 결국 김서현을 더 강한 투수로 만들 것이다 라는 결과적으로 실패했지만 그런 교육적인 계산까지 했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모든 결정에는 위험이 따르게 마련이고 때로는 고위험, 고수익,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ward 전략이 필요할 때도 있는 거죠. 두 번째 쟁점은 바로 대안의 존재 여부와 그 평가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지난해 마무리 투수로서 좋은 활약을 펼쳤던 주현상 선수를 포함해서 경험 많은 베테랑 투수들이 불펜에 대기하고 있었던 것. 그건 명백한 사실입니다. 저 역시 이 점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김경문 감독의 눈에는 4차전 9회초 3점차 리드를 지키기에 최선의 선택지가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점을 좀 고려해야 합니다.
약간의 불안감을 노출했다거나 혹은 그날 상대해야 할 LG 트윈스 중심 타선과의 상대 전적이 좋지 않았다거나 아니면 김 감독이 판단하기에 당시 주현상의 구위가 100%가 아니라고 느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혹은 더 나아가서 5차전 이후를 대비해서 특정 베테랑 투수를 좀 아껴두려는 그런 전략적 판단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김 감독이 플레이오프 때부터 문동주 한 명으로는 부족하다, 김서현을 살려야 한다 고 강조했던 것은 어쩌면 김서현 개인에 대한 기대뿐 아니라 다른 불펜 투수들에 대한 어떤 형태의 불신이나 불안감이 기저에 깔려 있었음을 좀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즉, 김서현 카드가 매력적이어서가 아니라 다른 카드들이 충분히 만족스럽지 못했기에 어쩔 수 없이 꺼내든 카드였을 가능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해석에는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설령 다른 베테랑 투수들의 컨디션이 100%가 아니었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그것이 최근 경기에서 최악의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여준 김서현 선수를 선택해야 할 이유가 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자료는 분명 수많은 경험 있는 베테랑이라고 언급하면서 대안의 존재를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팀의 마무리 투수였던 주현상의 경험과 그 무게감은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김서현 선수가 최근 중요한 고비마다 무너졌던 것, 10월 1일 패전, PO 1차전 부진, PO 4차전 결정적 피홈런, 이건 단순한 우연이나 기복이 아니라 현재 그의 상태를 보여주는 명백한 패턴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통계적으로나 경험적으로 훨씬 안정적인 옵션, 예를 들어서 최소한 실점 가능성이 더 낮아 보이는 주현상이나 다른 베테랑을 기용하는 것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판단 아니었을까요? 문동주 한 명으로는 부족하다는 그 진단이 왜 갑자기 다른 모든 경험 많은 투수들을 건너뛰고 가장 예측 불가능하고 위험 부담이 큰 김서현을 선택하는 논리로 이어져야 하는지 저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논리적인 비약이고 결과적으로는 팀을 위험에 빠뜨리는 결정이었습니다. 만약 정말로 다른 모든 베테랑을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 그건 불펜 운영 자체의 더 큰 문제를 드러내는 것이지 김서현 기용을 정당화하는 근거가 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일수록 더욱 신중했어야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 결정이 가져온 즉각적이고 정말 파괴적인 결과를 냉정하게 직시해야 합니다. 김경문 감독의 믿음 또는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포장된 그 결정의 현실적인 결과는 참혹함 그 자체였습니다. 4차전 9회 초 4대1 리드 상황에서 마운드에 오른 김서현은 마운드에 채 적응하기도 전에 첫 타자 박동원에게 그대로 투런 홈런을 얻어맞으면서 순식간에 분위기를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스코어는 4대3, 한 점 차. 그리고 그 불안감은 증폭돼서 다음 타자 박해민에게는 스트레이트 볼넷을 허용하면서 동점 주자까지 내보냈습니다. 그는 아웃 카운트를 단 하나도 책임지지 못한 채 마운드를 내려와야 했습니다. 급하게 올라온 다음 투수 박상원 역시 이미 완전히 달아오른 LG 타선의 기세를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이었고요. 결국 한화는 9회 초에만 정말 악몽 같은 6점을 헌납하면서 다 잡았던 승리를 놓치고 4대7로 역전패했습니다. 김서현의 투입과 그의 즉각적인 실패, 그리고 이어진 불펜의 붕괴는 경기 패배로 직결되었으며 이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자료에서 언급된 대로 이건 단순히 1패가 아니라 시리즈 전체의 흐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치명적인 패배였습니다. 그 결정 하나가 19년 만의 꿈을 정말 산산조각 낼 수도 있었던 그런 순간입니다.
네, 9회 초에 그 상황 전개와 결과가 끔찍했다는 점, 그리고 김서현 선수의 투구가 기대에 한참 미치지 못했다는 점은 저 역시 정말 뼈아프게 인정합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그 결과를 단순히 감독의 판단착오나 고집으로만 매도하는 것은 좀 성급한 결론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과가 최악이었던 고위험 도박이었다는 점은 분명하지만 그 도박의 이면에는 앞서 제가 계속 강조했던 어떤 장기적인 선수 육성에 대한 투자 의지, 다른 불펜 자원에 대한 어쩔 수 없는 불신, 혹은 3차전 마지막 이닝의 그 무실점 피칭에서 보았던 반등 가능성에 대한 신랏 같은 희망 같은 우리가 정확히 알지 못하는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했을 가능성을 좀 열어두어야 합니다. 야구에서는요, 최고의 마무리 투수조차도 결정적인 순간에 무너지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물론 김서현 선수의 경우는 최근 부진이 계속되었다는 점에서 비판의 소지가 훨씬 크지만 과연 그 결정 과정 자체가 완전히 비합리적이고 무모하기만 했던 것인지 아니면 합리적인 근거를 가진 선택이었으나 단지 이번 한 번의 결과가 극도로 나빴던 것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깊이 있는 성찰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결과론에만 너무 매몰되지 않고 그 결정이 내려지기까지의 맥락을 함께 고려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저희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제 입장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한국 시리즈 4차전의 결과는 모든 한화 팬들에게 깊은 실망감을 안겼고 김서현 선수의 투구 내용은 분명 혹독한 비판을 받아 마땅합니다. 하지만 김경문 감독의 결정에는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단기적 목표와 팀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유망주 육성이라는 그 장기적 목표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는 어쩌면 좀 고통스러운 고민의 흔적이 담겨 있었을 수 있습니다. 비록 선택한 길의 위험성이 매우 높았고 결국 최악의 실패로 귀결되었지만 플레이오프부터 일관되게 보여준 김서현 기용 의지는 그 나름의 확고한 철학이나 어떤 전략적 판단이 배경에 있었음을 시사한다고 생각합니다. 결과는 실패했지만 그 과정에 담긴 의미까지 완전히 부정할 수는 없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저는 여전히 김서현 선수가 중요한 순간마다 반복적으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그 객관적인 증거가 너무나 명확했다고 생각합니다. 3점 차 리드라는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던 한국 시리즈 4차전 9회 초, 그리고 팀 내에 주현상과 같은 경험 많고 검증된 대안 투수들이 분명히 존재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불안정한 카드를 선택한 것은 이건 예측 가능했던 실패를 자초한 명백한 무리수이자 도박이었습니다. 이 결정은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 무대에 오른 한화이글스 선수단 전체의 노력과 팬들의 염원에 정말 씻을 수 없는 상처와 뼈아픈 결과를 안겼으며, 이는 명백하게 드러난 데이터와 최근 경기력보다 감독 개인의 불확실한 믿음이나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를 우선시한 결정적인 실책이었다고 최종적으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한국 시리즈 우승 기회를 담보로 할 만큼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의 대화는 결국 데이터에 기반한 냉철한 현실 분석과 때로는 직관과 경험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결단을 내려야 하는 감독이라는 그 자리의 무게감 사이에서 발생하는 본질적인 긴장감을 여실히 보여준 사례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화의 결정, 특히 이렇게 실패로 귀결된 결정에 대해서 이렇게 다른 해석과 평가가 가능하다는 점 자체가 이 사안이 가진 복잡성과 논쟁의 여지를 잘 드러내주는 것 같습니다. 김경문 감독의 선수 기용 결정 이면에 존재했을 수 있는 다양한 어떤 전략적, 철학적 고려 사항들, 그리고 그것이 가져온 결과의 엄청난 파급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자료 속에는 감독의 선택, 선수의 성장, 그리고 팀의 운명이라는 스포츠의 영원한 주제에 대해서 더 깊이 탐구해 볼 만한 지점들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